이분이 한때는 이제 한국 드라마 팬, 한국 연예인 팬으로 되게 유명했, 아베 아키에, 아베 전 총리의 부인이죠. 트럼프 대통령이요. 트럼프 당선인이죠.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은 뭐 이제 언감생심 말도 못하게 됐지만은 조속하게 이제 취임 이전에 가서 눈도장 좀 찍으려고 했는데 일괄해서 딱 얘기를 했잖아요. 취임 전에는 저기 안 만날 거야. 말하자면 까인 거죠. 근데 이제 위로란 위로랄까 한국만 까인 게 아니에요. 전 세계가 대체로 다 까였어요. 그 까인 나라 중에 일본도 들어가 있어요. 이시바 총리도 본인이 이시바 총리는 외교안보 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교안보 내가 잘 풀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만나가지고 일본이 요렇게 요렇게 해줄게 그러면서 잘 구워 삶아 보려 그랬는데 트럼프가 선을 딱 그어버린 거예요. 취임한 다음에 봅시다. 까여가지고 머쓱해가지고 뒷목 긁고 있는데 뒷목만 긁은 게 아닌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야 이거 무슨 수가 없을까, 무슨 수를 내자 그러고 낸 수가 이건 도쿄에서 부부 동반으로 만찬할 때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아베 총리 부부, 트럼프 부부. 이 사람들이 그때 이제 뭐 아베 총리가 뭐 같이 골프도 치고 뭐 트럼프가 원래 골프 칠 때 이제 멀리건의 대마왕이라는 거 아니에요? 본인도 기본적으로 좀 치긴 치는 모양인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뭐 에이지 슈터는 일도 아니라는 건데 어쨌거나 이 양반들은 서로 간에 생일 축하하려고 그냥 태평양을 건너다녔어요. 그 정도로 긴밀하다. 그래서 총리는 우리는 그냥 뭐 대충 취임한 다음에 천천히 봅시다, 안 봐요 인데 오히려 전 총리의 부인, 아 내 친구의 부인, 아 내가 밥 한 끼 살게, 그동안 안 좋은 일이 있었잖아, 아 내가 밥 한 끼 살게, 우리 집으로 와 말하라고 해서 만찬을, 물론 비공식 만찬입니다. 근데 트럼프는 비공식이 더 중요해요. 그리고 개인 간의 관계를 매우 중시하기 때문에 어쩌면은 이시바 총리가 직접 가는 것보다도 이게 더 깊은 얘기를 할 수도 있다. 물론 이제 전직 총리의 부인이라는 자격에서 그냥 아이고 어떻게 지냈어 뭐 그러고 이런 좀 인간적인 교류 유대까지는 좋은데 여기서 일본 정부의 입장을 대변하기 시작하면 아예 그런 얘기는 뭐 이러고 나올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만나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만이 얼마나 더 큰 발판이 되겠는가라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을 보면 여기에다가 지금 일본은 이러고 있고 트럼프는 리처드 그리널, 이 사람이 이제 주한이란다, 주독 독일 대사를 지내면서 주독 미군을 감축한 사람이에요. 해외 파견 미군의 규모를 줄이는데 굉장히 적극적인 사람. 그 다음 타겟으로 이제 주한미군을 줄이자는 얘기도 공개적으로 했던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 이런 사람이 김정은 담당 업무 책임자가 됐다. 더군다나 무게감도 있어요. 원래 이런 특사를 할 때 이제 그 무게감과 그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특사의 중요도, 특사의 업무가 달라집니다. 이 사람은 국무장관 후보자로까지 진작에 거론됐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전문성이라든가 이게 이 양반의 문제는 전문성하고 트럼프와의 친밀도를 동시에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힘이 실리는 거죠. 이 양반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는 권한대행으로 지금 트럼프 2기를 맞이해야 되는 상황이 됐다.
이시바 총리 대신에 여기는 대신 보낼 전직 총리 부인이라도 있어요. 우리는 대신 보낼 사람이 누가 있는가? 물론 한덕수 총리는 굉장히 이제 경험이 많은 관료입니다. 그리고 영어도 잘하고요. 외교적인 국내 어떤 행정 경험도 많지만 외교적인 경험도 많기 때문에 일단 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또 바이든 대통령하고 바로 통화하면서 한미동맹이 굳건하다는 확인도 하죠. 근데 이제 바이든이 아니라 이제 트럼프하고 거래를 해야 되는데, 한덕수 총리는 굉장히 부드럽고 국제관계에 능통하긴 하지만은 그야말로 포멀한 관계에 익숙하죠. 근데 트럼프는 전직 총리의 부인을 부르는 데서 알 수 있듯이 informal한 비정규적인 관계에 능숙하죠. 비공식적인 관계에 능숙하죠. 한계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덕수 총리가 풀어야 될 문제이긴 하나, 자 그렇다면은 지금의 그럼 여야 대표들은 그럼 가능하냐? 과연 전례가 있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IMF 때 그랬어요. IMF 때 이제 정부는 넘어갔고 IMF는 협상을 하는데 이게 협상을 누가 개런티를 할 거냐. 그래서 당시에 대선 후보가 이제 김대중, 이회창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 대선 후보가 내가 대통령 되면 그거 지게라고 말하자면은 약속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 아직 우리가 대선을 할지 공식적으로는 대선을 다시 할지 안 할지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트럼프 입장에서 한동훈이 됐던 뭐 이재명이 됐던 뭐 알지도 못한 사람들인데 굳이 이 사람들하고 만나서 그 얘기를 해야 되나, 천천히 해도 되는 거 아닐까, 차라리 나는 김정은이랑 더 친한데 지금 이러고 나오면 골치 아픈 거 아니냐라는 걱정이 나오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제일 걱정스러운 얘기는 이걸 거예요. 마이크 왈츠 그 미 이제 차기 트럼프 2기의 국가안보보좌관이 중국의 미국 기관 해킹에 더 큰 대가를 부여해야 한다 라면서 중국의 강력한 제재를 시사를 했습니다. 행동의 변화를 일으켜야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이게 무슨 사건이었냐면 요거 10월 29일자 신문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 반 전의 일이죠. 그러니까 중국의 이제 Salt Typhoon이라는 소금 태풍 정도의 뜻이 되겠죠. 이라는 해킹 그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반들이 통신회사를 해킹을 해갖고, 아니 뭐 제 아무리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핸드폰 통화를 할 거면은 기본적으로 뭐 SK텔레콤이든 뭐 통해서 할 거 아니겠어요. SK텔레콤을 뚫어가지고는 대통령의 통화를 말하자면은 해킹을 하는 거예요. 그게 SK텔레콤을 뚫은 김에 한 명만 했겠어요? 수백 명을 했겠지. 오늘은 누구 들어볼까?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대통령, 내일은 부통령, 재무장관, 완전 엘리트들의 통화가 다 뚫렸다. 이게 한 달 전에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던 내용인 거예요. 심지어 트럼프 휴대폰 해킹도 시도했다. 요거는 좀 맥락이 달라요. 요건 맥락이 다른데 어쨌거나 중국은 양면이에요. 그러니까 자국 정치와 관련해서 직접 첩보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최고의 첩보는 상대방의 정치를 아예 흐트러 놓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내정에도 적극적으로 개입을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잠실의 선착장에 그 중국 간첩들이 아예 그냥 대놓고 장사하다가 지난번에 쫓겨난 적도 있고 했어요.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아예 그냥 캐나다 총선에 중국이 대놓고 개입해갖고 캐나다 총리하고 중국하고 말싸움 한 적도 있었고요. 한두 개가 아닙니다. 거기다가 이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해킹으로 지도층의 전화기까지 털어낸 이런 사건이 발생한 거죠. 지금 우리의 상황은 우리나라만큼 CCTV가 많은 데가 별로 없어요. 이제 그 과거하고 지금하고 경찰들, 사실은 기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는 목격자를 찾아다니기 바빴습니다. 특정한 무슨 강력 사건이 일어나면. 요즘에는 경찰들도 마찬가지고 기자들도 마찬가지고 일단 주변에 CCTV부터 쫙 텁니다. 현장 주변에서 왔다 갔다 가다가 저기 CCTV 있다. 저 CCTV 관리하는 데 가가지고 저 좀 봅시다. 이게 일단 기본이에요. 그러면은 사람이 일단 CCTV 한번 잡히면 그 다음 동선, 다음 동선 계속 쫙 다 잡혀요. 가끔가다 중간에 끊기지만. 문제는 감시 카메라가 전부 다 중국산이에요. 우리가 우리 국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이렇게 찾아내면 볼 수 있듯이 중국은 마음만 먹으면은 다 볼 수 있다. 무지하게 찍혀 있다. 거기다가 우리는 국가 중요 시설들까지도 다 걔들의 카메라가 장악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진짜 허술한 보안 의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대목입니다. 이게 미국은 이런 문제 때문에 틱톡도 못 쓰게 하고 화웨이도 못 쓰게 하고 그렇죠. 화웨이가 쫓겨난 제일 큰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였어요. 근데 우리는 화웨이도 아무 생각 없고 틱톡도 아무 생각 없고 스스로 좀 한번 되짚어 봐야 될 타이밍이 되겠습니다.